한 번 틀렸었어요. 계산하다가. 한번 봅시다. 홍감독.
미리 켰죠.
홍감독.
켰어요.
네. 자, 2의 a제곱이 3이다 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3의 b제곱이 5다 라고 알려줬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자, 그럴 때 로그 50에 450. 자, 이런 애들이 있어요. 자, 이런 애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소인수분해해서 쭉 나타내 볼게요, 선생님. 자, 로그 50에. 괜찮아? 자, 450 소인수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괜찮니? 자, 로그 진수끼리의 곱이니까 이거를 더하기로 다 바꿔줄 거야. 로그의 50에 2 플러스 로그의 50에 3의 2제곱이니까 여기 플러스 2. 자, 이렇게 2 앞으로 나왔어. 괜찮아? 자, 그 다음에 플러스 2의 로그에 50에 5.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이렇게 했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선생님이 이렇게 할 거예요. 따로 갖고 와서 풀게요. 복잡해져서. 자, 얘를 로그에 괜찮니? 진수랑 밑이랑 자리 바꾸면 역수 취급되잖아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자, 50도 소인수분해 합시다. 2 곱하기 5의 제곱. 자, 그럼 얘는 뭐가 되냐? 얘가 뭐가 되냐? 얘가 2 로그 2의 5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따라왔어, 선생님들? 괜찮아? 자, 근데 얘 봐봐요. 자, 이걸 로그로 바꿉시다. A는 로그 2의 3 이렇게 되고. 괜찮니? 네, 이렇게 되고. 얘는 B가 로그의 3의 5 이렇게 되네. 괜찮아? 네, 이런 식으로. 잠깐만. <coughs> 어떻게 푼 거야? 어씨, 내가 어떻게 풀었지? 아씨, 너무 더럽게 풀어놔가지고. 잠깐만.
2의 5가 나왔었나? 내가? 뭐 나와도 돼. 자, 로그 2의 5가 나왔죠, 맞죠? 아, 애초에 시작 좀 잘못했고. 자, 이거 잘 봐. 로그의 2의 3이 A고 로그의 3의 5가 B입니다. 괜찮아요? 그럼 로그 2의 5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밑변환 공식으로. 괜찮아? 자, 어떻게 할 거냐? A가 로그, 아이 더럽네 문제가. 2의 3이고 B가 로그 3의 5입니다. 지금. 괜찮아? 자, 얘를 어떻게 바꿀 거냐? B분의 1은 로그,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마. 밑을 통일해요. 2의 5잖아. A분의 B. 아, A분의 B가 로그 2의 3분의 로그 3의 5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여러분들? 맞아? 아, 잠깐만. 로그 10. 뭐 아무거나 밑을 밑 변환 공식으로 통일해요. 그럼 얘는 로그 10으로 통일했습니다. 2 로그 3 로그 3 로그 5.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안 없어지네. 아이씨, 곱해야 돼. 아, 곱해야 되네. 에이씨. 자, 곱하면 되네요. 아이 참나. 곱하면 되네. 이렇게 곱하면. 자, 로그 2의 3 곱하기 로그 3의 5. 자, 이거 로그 법칙 있네요. 맞습니까, 여러분들? 아, 그래서 이 로그 2의 5가 AB네. 아, 이렇게 풀었어, 선생님도 아까. 아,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게 그러면 어떻게 돼? 로그 2의 5 플러스 1 되니까 얘는 2ab 플러스 1분의 1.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 해결했어, 얘들아. 요거 하나 해결했어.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얘 봅시다. 얘 갖고 올게요. 2 로그. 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쓰세요. 2분의 분자에 2 주고 로그 3의 50. 자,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얘는 아까 50 인수분해 했으니까 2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자, 얘는 어떻게 표현돼? 분모 로그 3의 2 더하기 2 로그 3의 5 이렇게 표현되지. 자, 이거 분의 2 이렇게 됩니다. 근데 로그 2의 3이 아까 A였잖아. 맞지? 그럼 얘는 A분의 1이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가 어떻게 표현되냐? A분의 1 더하기 이렇게 표현됩니다. 로그 3의 5, 로그 3의 5 B였어 얘들아. 그래서 얘는 2B.
분의 1 이렇게 표현될 거예요. 자, 얘를 통분해서 계산하면 얘는 a분의 2ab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a분의 2ab 플러스 1분의 1이 되니까 2ab 플러스 1분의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것까지 해결했습니다. 얘까지 해결했어요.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얘 해결합시다. 마지막. 자, 이거 보라색으로 풀게요. 자, 얘 해결하면 얘도 마찬가지 분모에 분자에 2 주고 로그 5에 50. 자, 이렇게 하고, 자, 얘는 로그에 5에 2 곱하기 5의 제곱분의 2. 자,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거 계산하면 2 플러스 로그 5의 2분의 2 이렇게 되니까 로그 5의 2가 뭐야? 아까 했잖아. 여러분들 A, B가 뭐였어요? A, B가 로그 2의 5잖아요. 맞죠? 아, 쟤는 그러면 그거의 역수니까 AB분의 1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얘가 2 플러스 AB분의 1분의 2. 자, 얘도 마찬가지 통분하면서 계산합시다. AB분의 2AB 플러스 1분의 1분의 2. 자, 이거분의 이거. 자, 그럼 얘는 2AB 플러스 1분의 2AB. 예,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얘가 뭐라고? 1 플러스 2AB 분의 2AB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분홍색이 아까 뭐였죠? 얘도 1 플러스 2AB 분의 A 이렇게 될 거고, 아까 노란색이 뭐였습니까? 1 플러스 2AB 분의 1 이렇게 될 거고, 자동으로 통분이 돼버렸네. 괜찮아 얘들아? 괜찮니? 그래서 쭉 계산을 하면 뭐가 정답이 되죠 여러분들? 계산하면 1 플러스 2AB 분의 1 플러스 A 플러스 2AB 뭐 이런 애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정답이 2번이 정답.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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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틀렸어? 뭐야? 이거 푼 사람? 뭐 2번 맞아요? 뭐 어디서 틀렸어요?
빨간색 틀.
빨간색이 틀렸어? 2A야? 아, 아이씨, 여기 2네. 2. 2네.
2A.
예, 2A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가 2A 이렇게 되네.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홍감독, 홍감독!
예.
꺼줘.